방사선 치료를 여기 이렇게 하면 이제 이분은 그 산에서 병을 키워가지고 오셨고 아무런 치료도 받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도 못한다 그래가지고 방사선 치료를 했고 치료 중에 종양이 많이 줄어들었고, 물론 이제 이 옆에 피부 같은 데 보면 되게 빨개지면서 정상적인 조직도 방사선의 반응을 보이고 부작용이죠. 이렇게 치료가 끝난 뒤에도 한 달간에 걸쳐서 계속 종양은 줄어들고 정상 조직은 한 달 지나면서 다시 아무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 요즘은 이렇게 치료하는 경우가 뭐 거의 드물고요. 대부분 치료를 잘 받고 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방사선을 쬐면 종양이 줄어들고 없어진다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고, 방사선 치료가 암세포에 작용하는 그 기전은 이렇습니다. 그 뭐 수술처럼 칼로 잘라내서 몸 밖으로 덜어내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이제 뭐 간암이나 이런 데서 초음파를 이용해서 어 종양을 태우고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의 전신에 조사했을 때 한 사 그레이 정도의 방사선을 쬐면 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다. 치사량에. 근데 그 이 전신에 조사하는 사 그레이 정도에 들어있는 실제 물리적인 에너지는 저희가 볼 때 그 커피, 커피 한 잔 한 모금에 들어있는 열량밖에 안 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방사선이라는 게 생물학적인 작용을 나타내는데 그게 열로 태우거나 암세포를 지지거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얘기합니다. 저희가 이해하고 있는 바로는 이제 그 디엔에이라고 하는 그 세포의 중요한 그쪽을 이렇게 이 깨는, 그래서 어 나쁜 세포들이 죽고 정상적인 조직은 다시 회복되게 하는 그런 약물로서 저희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정현 선생님 얘기해 주셨던 그런 종양내과에서 쓴 약물과 다른 점은 이 물리적으로 어 방사선이 우리 몸에 어떻게 했을 때 어디에 얼마나 분포시킬 수 있든지를 저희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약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의 유방암은 지속적으로 발생 건수가 계속 요즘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일 년에 이만 건을 넘어서 이제 한 삼만 건 가까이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 십 년 동안 그 우리나라 유방암 환자의 이제 중간 연령, 평균 나이대는 계속 조금씩 증가해서 이제 오십 대 초반인데 뭐 유럽이나 미국 이런 서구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젊은 편이기는 합니다. 예.
그 수술 방법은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유방을 보존하는 수술이 어, 계속 늘었고 지금 현재는 삼분의 이 정도에서 유방 보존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이제 일정하게 유지되는 양상이고, 요거는 뭐 방사선 치료하는 입장에서는 방사선 유방 보존 수술을 한 이후에 방사선 치료를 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어, 통계나 수치가 저희한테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환자 유방암 생존율은 음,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뭐 지속적으로 늘고 있고, 어, 국소적인 경우에는 구십구 퍼센트의 오 년 생존율 완치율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림프절 전이가 있는 경우에도 최근에 뭐 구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그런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저희 병원에서 방사선 치료를 쭉 뭐 처음에 이제 개소했을 때부터 어, 한 삼십 년 이상 뭐 기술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지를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최근에도 계속, 어, 이제 치료 횟수를 줄이고, 그리고 이제, 어, 방사선 치료 과정에 좀 편리성을 도모하는 방법으로 계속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치료를 언제 하는지, 그리고 치료 부위를 어느 부위에 얼마만큼 하는지, 뭐 치료 과정에서의 변화가 있는지, 부작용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방을 보존 수술을 한 이후에는 방사선 치료가 그 보존된 유방에 방사선 치료했을 때 재발률을 줄이고 생존율을 높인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방사선 치료 자체가 이제 부작용이 좀 있고, 그리고 뭐 길게는 예전에는 뭐 한 달 반 정도 했었고, 요즘은 뭐 보통 한 달 정도 매일 치료를 하기 때문에 뭐 이제 뭐 지리적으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비용이 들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물 치료가 계속 발달하고 있고 새로운 약들이 계속 나오고 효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제 방사선 치료를 좀 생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 의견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그 예후가 좋을 걸로 생각한 초기이고 여러 가지 좀 순한 타입의 어, 유방암 같은 경우에 방사선 치료를 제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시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이제 재발률에는 여전히 차이가 좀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어, 방사선 치료 안 하고 유방 보존술만 하고 지켜보다가 재발했을 경우에 다시 수술을 하고 그때 방사선 치료를 하고 하면 이제 생존율에는 차이가 없지만 분명히 재발률에는 차이가 있다. 그래서 저희 과 입장에서는 방사선 치료 횟수와 그리고 범위를 줄이려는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 대통령인데요. 그 영부인이었던 낸시 레이건입니다. 유방암에 걸렸을 때 그 미국 의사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유방을 보존 수술을 하고 방사선 치료하는 게 유방을 다 절제하는 것과 어, 치료 성적의 차이가 없다. 그래서 열심히 홍보도 하고 유방 보존 수술을 늘리려고 했는데, 어, 팔십칠 년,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달에 이제 유방을 다 절제를 했어요. 나는 그 뭐 내 남편이 미국 대통령이고 난 바쁘다. 나이도 많고 그래서 나는 그 뭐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받을 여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유방, 유방을 다 절제를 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이제 의사들이 막 뭐라고 한 거예요. 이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유방 보존 수술을 늘리려고 하는데 영부인이 이런 결정을 해가지고, 어, 실제로 이게 그 다음 해에 미국의 되게 유명한 의학 잡지에 실렸습니다. 이 레이건 여사가 유방을 절제한 이후에 그 이게 이제 그 유방 보존 수술을 하는 건수가 비율이 확 줄었습니다. 그게 여기 보시면 유방 보존 수술하는 비율이 삼분의 일이 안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미국도 이때부터 노력해서 이제 보존 수술하는 비율을 많이 늘려왔다 하는 것이고요. 어, 그렇습니다. 물론 뭐 여기 계신 분들 뭐 남편이 미국 대통령은 아니지만 다들 바쁘고 뭐 비용도 예, 시간도 많이 부담이 되는 상황은 맞습니다. 유방을 절제한 이후에는 어, 그 고위험군인 경우에 이제 전이 림프절의 개수나 종양의 크기, 절제 상태, 그리고 이제 요즘 보는 그 생물학적인 타입이 어떤 타입이냐에 따라서 방사선 치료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제 선행 항암 화학요법을 하고 결과가 굉장히 좋은 경우에는 그래도 방사선 치료를 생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어, 그 두 개 중에 나빴던 거를 기준으로 해서 아무리 효과가 좋았더라도 방사선 치료를 필요하면 하는 걸로 그렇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방을 재건을 해서 어, 그 재건한 유방에 이제 미용적인 변형이 생길까봐 걱정해서 방사선 치료 안 하고 꺼려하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현재까지는 유방 재건 여부는 방사선 치료할지 말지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고려하지 않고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방 보존술 이후에 방사선 치료하는 걸 보면 이렇게 이제 어, 오른쪽 유방 전체 치료를 하는 근데 요거를 처음에 저희가 한 십 년 전에는 그 이십오 회를 오 주 동안 했습니다. 근데 요게 십육 회를 해도 치료 효과는 똑같다, 부작용 비슷하다. 그렇게 돼서 현재로서는 이십오에서 삼십 회 하던 치료, 표준 치료를 십육에서 이십 회로 줄였습니다. 삼에서 사 주를 줄였고, 특히나 이제 그 유방 보존술 이후에 방사선 치료를 생략할 수 있는 굉장히 예후가 좋을 걸로 순한 타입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부분적으로만, 어, 수술한 자리 근처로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치료를 하면 이런 경우는 이 주 동안 열 번에 나눠서 치료를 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조절을 하고 있고, 어, 유방 재건한 것, 유방을 전절제한 이후에 유방 재건한 것과 내유 림프절, 겨드랑이 림프절, 쇄골 상부라해서 목 있는 림프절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 치료하는 경우에도, 어, 재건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저희가 십육 회로 한 삼 주 내외로 이제 횟수를 줄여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유방을 재건한 동시복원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이십오 회, 오 주 동안 치료를 하고 있고요. 어, 뭐 세기조절 치료를 해서 동시에, 어, 추가 치료해야 될 부위에 동시에 방사선을 좀 더 주는 방법으로 한 일 주 정도 횟수를 더 줄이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치료 과정에서는 이게 뭐 한 이십 년 전에 치료하던 방법입니다. 그 유방의 모양을 납주를 대고, 어, 엑스레이를 찍어서, 어, 이렇게 면을 이용해서 방사선을 계획을 세우고 환자 몸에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근데 씨티를 찍고 씨티 안에 뭐 폐나 심장이나 내부 장기에 들어가는 방사선량을, 어, 계산하고 그 치료 방법을 이제 최적화하는 그런 삼 차원 치료를 또 하는 거고요. 어, 재작년부터 도입된 거는 체표면 유도, 이제 그림을 그리고 한 달씩 그렇게 샤워를 마음대로 못하고 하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요 치료실에 특수한 카메라를 설치해서 그 환자의 그 표면을 촬영을 합니다. 재구성을 해서 환자의 치료하는 위치가 잘 맞는지 확인하는 거를 이런 체표면 유도 방사선 치료도 도입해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숨을 들이마신 상태가 되면 심장과 이 치료하는 유방과의 거리를 떨어뜨려서 그 심장의 방사선을 덜 들어가도록 하는 그런 방법들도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이제 부분적으로 치료하는 방법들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가 치료를 오 주에서 삼 주로 줄이는 거를 할 때 이제 조사를 했었는데, 그때 한 백삼십 명 정도의 유방암 환자가 치료를 했었고, 뭐 대부분이 뭐 유방 보존술이었죠. 지금은 의정사태 어, 갈등, 뭐 수술 건수가 줄어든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유방암 환자가 줄었지만 저희가 보면 평균적으로 저희 과에서 치료받는 한 백 명 내외 환자들의 평균 치료 횟수가 어, 십 년 전에 한 삼십 회였던 것이 지금은 이십 회 미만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많아도 한 이십오 회, 그리고 대부분이 한 이십 회 정도고, 어, 십 회 정도 치료하는 분들도 한 일곱 분 정도 지금 계시고 있습니다. 부작용은 뭐 엑스레이를 치료하는 거고 몸을 통과하는 느낌은 없습니다. 간혹, 어, 뭐 방사선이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 나는 어디를 지나가는 느낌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 초능력이 생기셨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런 그 원래는 없습니다. 그리고 치료 효과도 치료하는 데만 있지만 부작용도 이제 치료 부위에 국한된 것이고요. 간혹 뭐 전신적으로 피로, 어지러움, 뭐 약간 기분 나쁘게 메스꺼리는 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수술이나 아, 항암, 항암요법, 항호르몬제 등 이런 다른 약물, 다른 치료와 관련된 그런 부작용들이 이제 섞여 있는 경우가 많아서요. 잘 좀 이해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치료하는 부위에 피부가 이렇게 빨개져서 이런 이제 로션을 발라서 보습을 하고 예방을 하고, 좀 붓거나 하면 얼음 찜질 같은 것도 좀 하고, 이제 통증이 있을 수 있으니까 타이레놀 같은 가벼운 진통제 같은 거를 먹고, 치료 끝난 이후에는 뭐 다른 거는 좀 많이 좋아지는데 방사선 폐렴이 치료 끝나고 한 달 내지 육 개월 사이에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봤을 때는 한 백 명 중에 한 명 미만이고 증상이 생겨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요. 놀래가지고 이제 폐에 큰일이 났다고 이제 많이 당황하셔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하지도 않은데 입원해서 그런 치료를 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대개는 증상이 좀 있는 경우에 심하다 싶으면 스테로이드 약물 치료를 하면 됩니다. 이게 종료 후에 이쪽에 하얗게 방사선 치료한 흔적이 생기고 이쪽으로도 하얀 흔적이 생기고 기침을 하면서 좀 숨이 답답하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스테로이드 치료를 하고 이런 게 많이 좋아지고요. 어, 나중에 뭐 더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살짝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뭐 결핵을 앓았던 흔적이나 폐렴이 왔다 간 자국 같은 것들이 어, 건강검진 같은 거, 엑스레이 찍고 씨티 찍고 할 때 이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어, 뭐 상지 부종은 치료 끝난 이후에도 계속 있을 수 있고 위험성이 존재할 수 있고, 옛날에는 어, 이사하고 부어서 오신 분들도 있었고, 김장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김장하고 팔 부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었고, 조심하시고 뭐, 뭐 사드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게 엎드려서 하면 가슴이 앞으로 쏠리면서 심장의 방사선이 덜 들어가도록 하는 방법들을 쓸 수도 있고, 뭐 일반적으로 그냥 방사선을 하면 무조건 생기고 안 하면 무조건 안 생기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원래 있는 뭐 고혈압, 당뇨, 비만, 고지혈증 같은 심장질환의 리스크, 그 위험성을 방사선 치료가 좀 확률을 높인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좀, 어, 다른 예방하기 위한 일반적인 노력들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형아 발생 증가는 약 일 년 정도 가임기 여성에서 있을 수 있고 일 년 정도 지나면, 어, 정상화가 됩니다. 이게 생물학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자기 아버지가 방사선과 의사였는데 내가 이렇게, 이렇게 태어났다. 이게, 이거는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자연적으로 있을 수 있는 기형아 그 발생의 위험이 조금 올라간다. 이론적으로. 그렇지만 일 년 정도 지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 같은 경우에 필요하면, 어, 임신해도 된다. 이렇게 방사선 치료 관련해서 말씀드립니다. 유방 재건한 그런, 어, 미용적으로 좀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고요. 기타 흔한 질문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뭐 아프지는 않고 뭐 피부는 그럴 수 있고 하루에 뭐 한 오 분 십 분 걸립니다. 뭐 숨은 편하게 쉬시면 되고 머리는 안 빠집니다. 치료 후에 방사선 몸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버튼을 끄면 이제 통과해서 지나가 버리고 가족이나 뭐 손주 다 안아줘도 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이건 제가 십 년 전에도 몰랐는데 십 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모르고 있고, 저는 그냥 뭐 좀 아까 운동하고 뭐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냥 뭐 살던 대로 사시고, 예, 뭐 좀, 좀 <clears throat> 운동 좀 더 하시고, 예, 뭐 고장나면 또 고쳐서 쓰시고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방사선 치료는 뭐 말씀드린 내용 요약이고요. 예, 제, 제 얘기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